70세, 엔진을 다시 켜는 시간, 인생 2막 버킷리스트. 70세, 이제는 인생의 끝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아닙니다. 저는 오히려 이제야말로 인생의 엔진을 다시 켤 때라고 생각합니다. 평생을 앞만 보고 달려오셨죠? 이제는 속도를 늦추고 당신의 핸들을 잡으십시오. 당신이 꿈꿔왔지만 미뤄왔던 길. 인생의 후반부를 채워줄 짜릿한 버킷리스트를 지금부터 공개합니다. 첫 번째 버킷리스트는 로망이었던 자동차 여행으로 전국 일주입니다. 드넓은 길 위에서 자유를 만끽하는 자동차 여행은 많은 남성의 로망이죠. 특히 인생 2막에는 시간에 구애받지 않고 여유롭게 우리나라 구석구석을 누비는 여행을 버킷리스트에 담아보세요. 단순히 관광지를 방문하는 것을 넘어 지역의 특색 있는 맛집을 찾아다니고 숨겨진 비경에서 자연의 아름다움을 느끼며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 살아있는 이야기를 나누는 겁니다. 필요하다면 캠핑카를 개조하여 이동식 나만의 집을 만들어 전국을 유랑하는 것도 좋습니다. 이는 몸과 마음의 활력을 불어넣고 새로운 세상과 마주하며 지평을 넓히는 소중한 경험이 될 것입니다. 두 번째 버킷리스트는 잃어버린 나를 찾아 떠나는 내면 여행입니다. 우리는 평생을 누군가의 아버지, 남편, 회사원, 사회 구성원으로 살아왔습니다. 그 역할에 충실하느라 정작 나 자신은 잠시 잊고 지내지 않으셨나요? 이제는 오롯이 나 자신에게 집중할 때입니다. 조용한 시간을 내어 명상을 해보세요. 하루 10분이라도 좋습니다. 잡념을 내려놓고 내면의 소리에 귀 기울여 보세요. 젊은 시절의 꿈은 무엇이었는지, 미처 이루지 못한 소망은 없었는지 되짚어보는 겁니다. 예를 들어 어릴 적 품었던 화가의 꿈을 다시 꺼내어 붓을 잡거나 철학 서적을 깊이 있게 읽으며 삶의 본질적인 질문들을 탐구하는 거죠. 바쁘게만 살아온 과거를 돌아보고 현재와 미래를 위한 나침반을 찾는 과정이 바로 이 내면 여행에서 시작됩니다. 세 번째는 디지털 문맹 탈출 및 새로운 IT 기술 정복입니다. 나는 기계치야라고 포기하기엔 세상은 너무 빠르게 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걱정 마세요. 70대에도 새로운 것을 배우는 기쁨은 여전합니다. 스마트폰, 태블릿, AI, 스피커 등 새로운 디지털 기기에 도전해보세요. 단순히 사용법을 익히는 것을 넘어 유튜브에서 재미있는 영상을 찾아보고 손주들과 영상통화를 하고 온라인으로 친구들과 소통하며 삶의 폭을 넓힐 수 있습니다. 메타버스나 AI, 그림 그리기 같은 최신 기술을 배워 손주들에게 직접 알려주는 멋쟁이 할아버지가 되는 것도 멋진 목표가 될 수 있습니다. 급변하는 디지털 세상에 발을 담그고 새로운 배움의 즐거움을 만끽하는 순간, 여러분의 삶은 한층 더 풍요로워질 겁니다. 네 번째는 온 가족이 함께하는 잊지 못할 추억 만들기입니다. 가족은 인생의 가장 큰 울타리이자 힘입니다. 단순한 용돈 할아버지가 아닌 가족의 정신적 기둥이 되는 버킷리스트를 추천합니다. 손자, 손녀들과 함께하는 해외여행을 계획하거나 명절마다 우리 가족 역사 이야기를 들려주는 시간을 만들어 보세요. 젊은 세대와 솔직한 대화를 나누며 그들의 삶을 이해하고 자신의 지혜와 경험을 자연스럽게 공유하는 과정에서 가족 관계는 더욱 단단해질 겁니다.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만드는 모든 순간이 인생의 가장 값진 유산으로 남을 것입니다. 다섯 번째는 꿈꿔왔던 나만의 아지트 만들기입니다. 남성들에게 나만의 공간은 로망일 때가 많습니다. 크기에 상관없이 오롯이 자신만의 취미와 열정을 쏟아부을 수 있는 아지트를 만들어 보세요. 옥상 텃밭을 가꾸며 유기농 채소를 길러 가족과 이웃에게 나누거나 거실 한편에 멋진 서재를 꾸며 독서와 사색을 즐기는 시간을 갖는 겁니다. 오래된 손수레를 개조해 미니 이동식 바를 만들거나 지하 창고를 근사한 와인 셀러로 꾸미는 등 자신만의 창의력을 발휘하는 것도 좋습니다. 이 공간은 일상에 지친 자신에게 휴식과 영감을 주는 소중한 안식처가 될 것입니다. 여섯 번째는 사회를 향한 재능 기부와 봉사활동입니다. 오랜 세월 쌓아온 경험과 노하우를 사회에 환원하는 것은 노년의 삶을 더욱 의미 있게 만듭니다. 경륜이라는 것은 나이가 들어서도 빛나는 가장 소중한 자산입니다. 은퇴 전에 전문성을 살려 취약 계층의 자산관리 멘토가 되어주거나 작은 도서관에서 아이들에게 동화책을 읽어주는 이야기 할아버지가 될 수도 있습니다. 마을의 어르신들을 위한 건강 상담 봉사 혹은 환경 정화 활동 등 거창하지 않아도 좋습니다. 자신의 작은 재능과 시간을 나누며 사회에 긍정적인 영향을 주고 동시에 스스로의 존재 가치를 높이는 보람찬 활동이 될 것입니다. 일곱 번째는 나만의 이야기가 담긴 자서전, 유튜브 채널 만들기입니다. 인생 70년은 그 어떤 대하 소설보다 드라마틱한 이야기들로 가득합니다. 파란만장했던 삶의 기록, 소중한 가르침, 그리고 후대에 전하고 싶은 메시지들을 담아 나만의 자서전을 써보는 건 어떨까요? 글쓰기가 어렵다면 아들 또는 손주와 함께 영상 편집을 배워 자신의 인생 이야기를 직접 유튜브 채널에 올려보는 것도 좋습니다. 예를 들어 70대 김선생의 지혜로운 은퇴 생활 또는 인생 꿀팁 방출하는 노익장할배 같은 콘셉트로 자신만의 콘텐츠를 만들어 보는 거죠. 이는 과거를 정리하고 현재를 기념하며 미래를 위한 발자취를 남기는 의미 있는 작업이 될 것입니다.
여덟 번째는 몸이 허락하는 한 새로운 신체 활동에 도전하기입니다. 건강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죠. 하지만 단순한 건강 관리를 넘어 은퇴 후에는 젊은 시절 생각지도 못했던 새로운 스포츠나 신체 활동에 도전해보는 건 어떨까요? 나는 운동이랑은 거리가 멀다 했던 분이 파크골프 동호회에 가입해 필드를 누비거나 수영을 배워 바다에서 스노클링에 도전하는 거죠. 또는 평생 꿈꿔왔던 히말라야 베이스캠프 트레킹을 목표로 체력 단련을 시작하는 것도 좋습니다. 새로운 운동은 신체 건강뿐 아니라 성취감과 활력을 불어넣고 새로운 사람들을 만날 수 있는 기회도 제공합니다. 몸이 곧 재산이라는 말을 실감하게 될 겁니다. 아홉 번째는 배움의 즐거움을 되찾고 지식 전파자가 되기입니다. 인생은 평생 배움의 연속이라고 하잖아요? 70대에도 배움에 대한 열정을 다시 불태워보는 겁니다. 은퇴 전 놓쳤던 대학 공부를 다시 시작하거나 평생 관심 있었지만 시간 없어 못했던 외국어를 마스터해보세요. 온라인 강의를 통해 새로운 분야의 자격증에 도전하는 것도 좋고요. 그리고 여기서 멈추지 않고 자신이 배우고 깨달은 지식과 지혜를 다른 사람들에게 나누는 지식 전파자가 되어보는 겁니다. 동네 도서관에서 어르신들을 위한 스마트폰 교실을 열거나 유튜브 채널을 통해 자신의 전문 분야에 대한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는 등 아는 것을 나누는 기쁨은 생각보다 훨씬 크답니다. 열 번째, 잠재된 예술혼을 깨우는 나만의 작품 활동입니다. 어릴 적 미술 시간이 싫었거나 음치박치라서 음악은 포기했나요? 걱정 마세요. 이제 70대잖아요. 누가 뭐래도 상관없습니다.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가장 빠르다는 말이 있듯이 지금이야말로 잠재된 예술혼을 마음껏 분출할 때입니다. 유화, 수채화, 흙으로 빚는 도예, 목공예, 시쓰기, 작곡, 심지어 춤이나 노래 교실에 다니면서 내 멋대로 예술을 즐기는 거죠. 처음에는 서툴러도 좋습니다. 중요한 건 완벽함이 아니라 과정에서 오는 즐거움과 몰입감, 그리고 자신만의 작품을 완성했을 때의 뿌듯함이니까요. 언젠가 작은 전시회를 열거나 가족 앞에서 멋진 연주를 선보이는 상상만으로도 가슴이 두근거리지 않나요? 인생의 황금기, 지금 시작하세요. 여러분, 70세는 끝이 아닙니다. 새로운 시작입니다. 지금까지는 타인을 위해, 의무를 위해 살아왔다면 이제는 진정 자신을 위해 살 수 있는 시간입니다. 건강이 허락하는 한 호기심을 잃지 마세요. 새로운 것을 배우고, 새로운 사람을 만나고, 새로운 경험을 해보세요. 나이는 숫자일 뿐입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후회 없는 인생을 사는 것입니다. 그때 했으면 좋았을 텐데라는 아쉬움보다는 지금이라도 해보자는 용기를 가지세요. 이 버킷리스트가 여러분의 인생 2막을 더욱 풍요롭고 의미 있게 만드는 데 작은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70대는 인생의 마지막 장이 아니라 가장 아름다운 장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 당장 시작하세요. 내일은 오늘보다 하루 늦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활기찬 인생 2막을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